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방금 뉴스인데요. 어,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 원전 사백구십 조 투자품 이른다. 에스엠알 본격 보급은 십 년 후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와도 일단 두산이 반등을 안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진짜 끝났나 보다. 두산 이제 힘을 잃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한 말씀만 드릴게요. 한 말씀만 드릴게요. 두산이 올라올 때 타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진짜 실력일까요? 실력일까요? 운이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때 들어온 사람들은 뭐가 없냐면 기준이 없어요. 원전 뉴스가 계속적으로 지금 알다시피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원전 뉴스는 나오는데 주가는 올라가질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고점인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사실상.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고점 논란이 있으려면요, 적어도 뭐요? 위쪽에서 매물을 쌓아놓고 내려오는 흐름들이 만들어져야 돼요. 추세 자체가, 그죠? 추세 자체가 어떻게? 내려오는 흐름들이 만들어져야 된다. 근데 지금 움직임을 보면 추세가 어때요? 내려오는 흐름이 아니죠. 현재 구간에서 어떠한 흐름이죠? 추세 자체가 내려오는 그림이 아닌 옆으로 기어서 버티고 있는 흐름이다. 즉 던지는 물량들이 있는데 그거를 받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구간 과연, 제가 맨날 똑같은 얘기해서 죄송해요. 죄송한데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정말로 두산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얼마 안 남았다 생각해요. 근데 이 기간을 견뎌낸 사람과 견뎌내지 못한 사람들의 수익률은 분명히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두산 저 정말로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저 따라오신 분들 수-, 정말 크게 수익 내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높은 자리에 있는 두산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두산이 너무 좋은 회사니까 버텨라 이렇게 말씀드린다기보다는 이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지금 주가에 녹아있는 상태지만, 녹아있는 상태지만 제대로 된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 상승 굉장히 좋았잖아요. 굉장히 좋았죠. 근데 이 상승이 가짜였다라고 하면 뭐요? 그대로 빠졌어야 돼요. 근데 이 상승에서 버텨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상승은 뭐다? 가짜 상승이 아니었다. 정말로 수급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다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해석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지금 구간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걱정되시는 분들 있다라고 하면 어, 저를 뭐 믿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아요. 왜? 결국 투자는 본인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야, 또 피해가려고 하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정말 항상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정말 안 좋은 종목은 안 좋다, 좋은 종목은 좋다 라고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거짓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말로 저는 두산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부분들 어, 잘 생각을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요. 현 구간에서 이평선 같은 경우도 월봉상 이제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죠? 이제 이틀 뒤면 마무리가 될 텐데, 아, 오늘이죠. 오늘 월봉이 마무리가 되는데 어때요? 월봉상 오일선 딱 걸렸죠. 이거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오일선이 다음 월봉 때, 그죠? 올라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맞고 슈팅 시월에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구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걱정하지 마라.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다린 만큼 충분히 보상을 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원전 쪽에서 기자재 관련된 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를 따라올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누가 안다? 글로벌 세력들이 전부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계속 두산을 강조드린 이유도 하나인데요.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에 대한 부분들이 꾸준하게 터진다라는 거예요. 그냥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우리가 거래대금을 보면 전체로 봤을 때 얼마 터져요? 육천억. 그죠? 거래대금도 어떻게 계속 육천억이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는 육천억이. 많게는 어떻게 보통 일조 정도 터지죠. 높이 있을 때는 일조 삼천억. 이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두산은 뭐다? 매수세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있다. 그래서 현 구간에서 두산에너빌리티 계속적으로 내려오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으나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낙폭이 줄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고, 이 매도세가 마지막으로 확인됐고 매물 소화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이건 슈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주식을 할 때는 남들보다 앞서가야 되거든요. 남들보다 앞서가야 된다. 앞서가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사놔야 돼요. 그래서 두산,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분들, 잠 못 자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원전 전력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지금 뭐 핵융합 에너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요? 상용화도 안 된 걸로 어떻게 전력을 만든다? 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그건 당연히 원전 다음을 보는 새로운 신기술이긴 하지만 지금 당장 원전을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이게 상용화 될 거니까 원전을 안 쓸 거야 라고 하는 사고방식이 말이 안 되는 게, 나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사십 년 뒤면 죽어. 그러니까 밥 안 먹어도 돼. 이거 똑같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원전에 대한 수요에 대한 부분들 또한 아까 제가 올려드린 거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납니다. 그죠? 사백구십조 투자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저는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는 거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빠질 거였으면 진작 빠졌어야 된다. 전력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원자력 발전 수요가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비용은 비싸고 건설 속도는 더딜 것으로 전망했다라는 내용이고, 자, 보게 되면은 숙련된 노동력, 국내 연료 공급, 규제 체계 부족 등의 부족이 원자력 발전 확대를 가로막고 있다는 지적했다. 이십일 세기 미국에서 완공된 기존 방식의 원자로는 단 세 개에 불과하고 현재 개발 중인 원자로도 전혀 없다. 자, 미국 원자력 산업이 부활을 준비하고 있다고 진단했다. 자, 생각을 해보자고요. 원전을 건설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죠? 누구한테 맡겨야 될까요? 해외에 맡겨야겠죠. 그죠? 프랑스 아니면 우리나라. 근데 사실상 우리가 패키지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사실상 우리한테 가격을 후려치건 뭐하건 요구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근데 그만큼 우리도 뭐요? 얻어갈 게 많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흑백 논리로 보면 안 되거든요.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도 안 좋게만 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돈은 떼주지만 규모의 경제라고 하죠. 많은 원전에 대한 부분들을 수주를 받고 매출을 내게 되면 그 부분들이 어떻게 주가에 바로 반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 지금 사실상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하나예요. 이거 뭐 웨스팅하우스에 때 남는 거 있겠냐? 남는 거 있겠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결과적으로 그거는 한 기, 두 기 했을 때가 문제죠. 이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죠? 이 계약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돼요? 더욱더 탄력적인 움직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죠? 주가 상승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야 지겨워, 어? 버티라는 말 좀 그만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 알아요. 근데 싸가지 없게 들릴 수 있지만 그러면 매도하시면 돼요. 근데 왜 매도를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평단가 근처인데도 매도를 못하는 이유는 혹시 몰라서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매도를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럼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말씀드려요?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하다. 개별 종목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지니는 거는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에 대해서 긍정적인 view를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섹터에 대한 부분들, 그죠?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원전에 대한 부분들 그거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시고요. 내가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정말 두산 에너빌리티 미친 듯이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제가 브리핑 언제 드렸죠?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브리핑을 드렸단 말이에요. 어, 과거 어디? 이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을 할 때도 무조건 버텨야 된다. 급등 나왔고요. 매물에 대한 부분도 또 하락했을 때 버텨야 된다. 급등 나왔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지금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라는 거예요. 기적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올린 상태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물량을 정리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요, 변동성이라는 게 크게 크게 필요해요. 이 변동성. 변동성이 크게 없다라는 건 물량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수익 중인 사람을 천천히 털어내는 과정. 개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는 빼고 올렸다 이게 아니에요. 옆으로 기는 게 가장 싫어합니다. 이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게 누구예요? 글로벌 세력이죠. 저는 이 차트에 대한 부분을 정말 오래 봤고 심리적인 부분을 알기 때문에 저도 지겨워요. 제가 지겨운데 여러분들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하지만 버텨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구간에서 저와 함께 대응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위쪽에 번호 남겨놨고요. 칠천칠백 분 정도 계신데 저와 함께 원전 같이 잘 끌고 가서 매도 타이밍 잡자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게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너도 나도 원전이다라고 하면서 매수세가 붙을 거예요. 우리 이때 이미 사놨잖아. 추격 매수하지 말고 사는 사람들한테 물량을 조금씩 넘겨주고 나오자고요. 수익을 챙기고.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은 지금 구간에서 솔직하게 신규 진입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 매수 타이밍 눌리면 잡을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매도 타이밍 올라갔을 때 어디서 잡을지만 생각을 하고 있자라는 거고, 이러한 내용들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뭐라고 남기면 돼요? 간단하게 이렇게 남기시면 됩니다. 두산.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간단하죠? 영상 설명창 링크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고요. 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들 뭡니까? 엔비디아 관련 로봇주. 그죠? 가, 옛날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슈팅이 나왔거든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리고 빠지고 다시 올라가려고 준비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요것도까지 황제주 남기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건 또 뭐냐면은, 자, 이 황제주가 뭐냐면은 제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로봇 관련주입니다. 로봇. 로봇 관련주인데 엔비디아 관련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요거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일단 요 종목인데요. 제가 이 하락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바닥에서 뭐요? 추가 매집 후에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좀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정말로 매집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정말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들 제가 분명하게 체크해 보셔라 말씀드릴 건데, 지금 살짝 어 제가 수정을 좀 하면 이게 아, 여러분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 화면이 이탈이 나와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 거래량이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어, 보시면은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내려올 때도 이 잔파동에서 거래가 터져도 이 정도 거래밖에 안 나왔죠. 근데 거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바닥에서 거래가 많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돌리고 있다. 즉 이 구간에 있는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장악을 하면서 내려왔고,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 흔들기 단계 들어가 있다. 장기 이평선 돌리잖아요. 그죠? 상승 탄력 나오기 일부 직전 꼭 체크해 보셔라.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후회하실 거고, 이 부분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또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랑 똑같은 차트들의 앞으로 이전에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이거든요. 보시면 얘 봐봐요. 이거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인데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해서 세 배가 주가가 올랐죠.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누르면서 뭐요? 누르면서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줘요. 하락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매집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 손절시키면서 또 매집하고 공격형 매집과 하락형 매집 두 번이 진행이 됐고, 여기서 뭐요? 여기서 앞에 구간 물량을 잡아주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구간의 물량을 잡아주는 것 자체가 보다 이상하다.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여기까지 안 올린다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거 종목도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섯 배가 올라갔다. 여섯 배, 일곱 배. 이거 보시고 또 이거 봐봐요. 얘도 똑같죠? 이 친구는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공격형 매집 이후에 하락형 매집. 그죠? 똑같이 보여주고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면서 전고점 구간의 물량을 장악해주면서 어떻게 돼요? 이것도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아주 강하게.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제발 제발 미리 좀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황제라고 남기시면 공유 드릴 거고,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뭐요? 로봇 관련된 부분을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앞으로 로봇주가 다섯 배, 여섯 배, 일곱 배 포트 폭등 나오는 종목들이 등장을 할 거예요. 노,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로봇주. 나중에 잡아가면 못 잡아요. 지금 꼭 잡아가시고 위쪽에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공유 드릴 거니까 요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